아, 진짜 너무, 너무 춥다, 숙소 안이. 진짜. 저게, 아, 기차 타고 가야지. 어, 기차 벌써 왔네. 아, 저거 타야 되는데, 씨. 아, 몰라. 아, 오늘은 일단은 아침을 시드니 피시 마켓이라고 어, 호주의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데를 갈 거예요. 아, 뭐 사람, 한국 사람들 말로는 그 노량진 수산시장을 기대하고 가지, 기대하고 가지는 말라 그러던데, 어, 뭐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뭐, 또 사람마다 평가는 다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지금 빨리 지하철을 타고, 아, 지하, 기차 타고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어제 한 시에, 한 시 반에 자서 오늘 일곱 시 반에 일어났는데, 아, 좀 조금 강행군이네. 아, 오늘은 저녁 먹고 그냥 빨리 숙소 들어와서 자야지. 너무 피곤하다. 아, 카드값이 계속 나가는구나. 몇 불 해야 되지? 이 점 일오? 이렇게. 아, 너무 비싸. 뭐, 다 이렇게. 아, 아이씨, 잠깐만. 시드니에서 내려면 이십 불만 더 하자. 그래. 음, 일단 지금 지하철에서 딱 내리니까, 아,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고, 어우, 너무 추워. 아, 오늘 이거 트리탑 어드벤처 하러 가기가 너무 귀찮네. 또 비 맞고 막, 어우, 막 춥고, 옷을 하나 살까 그냥 아싸리. 같이 보면은 비가 엄청 많이 와. 이 시드니 피시 마켓 왔습니다. 어, 여기가 그냥 한국의 노량진 수산시장이라고 생각하면 된대요. 어, 근데 한 팔십 퍼센트는 참 창고형으로 쓰이고 이십 퍼센트가 이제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일단 비가 와가지고 날 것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다만 여기가 너무 신선하고 좋은 건데라도 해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난 여행 즐겁게 해야 되니까.
그냥 앞만 봐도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이게. 수산시장 내부인데 어우씨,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사람들 보니까 막 뭐 막 시켜가지고, 와, 이게 조개, 조개구이구나. 아니, 저런 거, 저런 거 포장해서 어디서 먹던데. 일단은 구경 좀만 해보다가, 오, 귤 같은 것도 팔고 좋네. 아, 근데 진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야외에서 먹으려 했더만 여기 또 먹을 데가 없네요. 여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원래 여기 사서 여기서 먹려고 그랬거든. 식당은 여기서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어, can I have one, one seafood platter for one?
You want a drink?
Uh, uh, rice please. And uh, one, uh, this one please. Yeah, yes, this, this one. Yes, one. Yeah, this is all good. Yes. I have it here. Okay, thank you. 여기 식당 왔는데 음식을 시켰습니다. 네, 음식은 대충 뭐 랍스터랑 이렇게 해서 거의 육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좀 사치를 좀 많이 부려봤어요. 그냥 마, 맛있게 한번 먹어보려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거, 이거 뭔지도 모르겠는데. 음, 생선튀김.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뭐 오징어 튀김이겠지? 아, 빨리 랍스터를 먹어봐야 돼, 랍스터. 랍스터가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솔직히 맛있거든? 맛있는데 한국에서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맛이긴 해, 이거 이 정도면. 근데 어 근데 솔직히 신선하겠지, 신선하겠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니, 맛은 있었는데 난 진짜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은데 이게 막 신선하다고 막 그랬는데 나는 신선도 파악을 그렇게 잘 못해. 아니, 횟집에서도 알바 해봤었는데 거기서 그런 것도 안 알려줬어. 그래서 아니 맛은 있는데 이거 사람들이 엄청 신선하다 막 이러는데 나 그냥 똑같던데. 그냥 막 맛있던, 그냥 맛있었어. 맛있고. 아, 날 것, 사실 날 것 먹어봐야, 이게 날 것을 먹어봐야 그게 신선한지 안 신선한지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날씨 특성상 음, 날 것을 먹기에는 조금 조금 그래가지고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내가 언제 또 호주로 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먹어볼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고, 일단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는 그 시드니 아쿠아리움을 가볼 거예요. 아, 그리고 나 지금 너무 기, 기대가 되는 게 가는 길에 트램을 타요. 트램이라고 그 지상 열차, 지상 모노레일 같은 거. 나 그거 진짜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그게 L. 왜? 이거 뭐, 뭐, 뭐 어떻게 타라는 거야? 음. 근데 진짜로 호주 날씨가, 아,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이게 뒤에 있는 게 다 구름이에요. 아우, 구름이 나 저렇게까지 많이 내려온 거 처음 보네. 아, 이렇게 구름이 다 이렇게 껴있어. 어, Sea Life 저 파란색 간판 저기에 시드니 아쿠아리움이라고 걸어서 한 오 분 정도만 더 가면은 나옵니다. 아니, 난 당연히, 아, 오늘 주말이어가지고 이게, 이게, 와, 이 수족관은 진짜 사람 줄이 너무 길어. 줄이 너무 길고 애초에 입장이 열두 시 사십오 분부터 가능해서 그냥 와일드라이프 주 이거나, 와, 이게 싹 다, 와씨. 어, 지금 아쉬운 대로 여기 동-, 실내 동물원 같은 게 하나 있길래 여기 왔어요.
Yeah, there's two. There's two. This is the devil's den. Let's go back inside. We can get Do you reckon that's how they're doing zoomies?
오씨, 이거 뭐야? 이거 뭐, 어우, 야. 뭐지? 왜, 왜 이렇게까지 해놓지, 이걸?
Tree 캥거루? 이게 뭐야? Tree 캥거루. 이거 어딨어? 아, 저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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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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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마. 어, 여기. 오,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 다양한 조류와 파충류의 본거지인 이 놀라운 데인트리 우림지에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생태학적으로 다양한 지역 중 한 곳을 탐험해보세요. Oh, can't he hop out from here?
Yeah, sure.
Oh, but why?
Um, because you're here.
아, 어. <laughs> 코알라 애들 밥 먹고 있어. 응. 이거 이 정도면 다 본 것 같아서 뭐 관람 거의 삼십 분 만에 끝났는데, 그냥 뭐 그냥 브롱코 트리탑 어드벤처 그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버스 타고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어, 그거 타고 트리탑 어드벤처라고 거기서 그냥 나무들 사이에 뭐 되게 기구 같은 거 많이 설치해놔서 제가 직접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그 직접 뭐 정글짐 같은 거 타는 약간 그런 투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려고 열심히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사실은 오늘 그 트리탑 어드벤처 그거 하려고 했는데 이 날씨에 어 저거 야외에서 비 맞으면서 했다간 진짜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어, 오늘은 진짜 저, 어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은 날씨여서 그, 여- 그 공원 안에 들어가서 그냥 나무 같은 거 좀 구경하고 자연광, 자연 경관 구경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건 진짜로 비가 너무 많이 와. 이거는 아니 한번 구경이나 해보려고 트리탑 어드벤처 그쪽으로 가봤는데, 아, 아직 하는 사람들 있긴 한데 나는 안 될 것 같아. 차가 있으면 모르겠까. 이게 이거 하려면은 이 안까지 쭉 한 이십 분은 걸어서 들어와야 되고, 아, 이건 안 돼, 안 돼. 어, 그래도 지금 여기 그냥 숲 같은 거 구경하려고 들어왔는데, 어, 이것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바지 다 젖고 다리 이 옷도 다 젖고, 이거 씨, 이거 옷, 옷 다 젖고 진짜. 와, 등도 다 젖고, 아, 등을 찍을 수가 없네. 하여간 그렇습니다. 이거 오늘은 투어 여기서 마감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여행은? 어, 일단 샤워 다 했고 마트에서 사온 거 구경 좀 해볼게요. 일단 먼저 뜯어버렸는데, 일단 호주는 술을 마트에서 못 파니까 네, 밖에서 사는데, 이거 잭콕, 잭다니엘이 아니, 잭다니엘이 아니라 잭다니엘이랑 콜라를 섞은 잭콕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그 나라를 가면 먹는 게 있어요. 이번엔 좀 늦었는데 우유를 제가 무조건 먹거든요. 근데 이거 저를 사면서도 풀 크림이라 돼 있길래 이거 지금 생크림인가 싶은데 일단 아직 안 먹어봤고, 그다음에 이제 호주의 대표적인 그게 있죠. 맥주. 포엑스. 포엑스 맥주 샀습니다. 이것도 맛이 기대가 돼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그냥, 아, 일단 뭐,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거. 베제마이트. 아, 이것이 전설을 호불호 엄청 갈리는 그 호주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잼입니다. 그냥 궁금해서 사봤고, 이거 발라먹을 잼이 이제, 아, 발라먹을 거여서, 어, 팬케이크 같은 거 하나 샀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제로콜라. 술 먹을 때 제로콜라 없으면 좀 섭섭하죠. 이렇게 샀는데, 일단 잭콕, 이거는 지금 아직 우리나라에 출시가 안 됐거든요. 어, 코카콜라에서도 잭콕을 하나 출시한댔는데, 이거 일단은 맛은 잭다, 잭콕 정말 맛있게 탄 맛입니다. 잭콕 진짜 맛있게 탔을 때 딱 이 맛 날 것 같고, 도수는 사 점 팔 도. 그렇게 많이 심하지도 않은데 근데 맛있어요. 확실히 맛있고. 그다음에 포엑스. 포엑스 맥주입니다. 자, 포엑스 맥주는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맥주마다 그렇게 흑맥주랑 그냥 생맥주 이 맛 정도만 구별해야지 뭐 맥주 맛을 특별히 구분할 줄 몰라가지고. 자, 포엑스 맥주. 아, 이거는 첫 맛은 되게 별로였는데 그냥 뒤에 쓴맛이 하나도 없네. 첫 맛은 약간, 아, 첫 맛은 살짝 이상한데 뭔가 좀 이상한데 뒤에 쓴맛이 확실히 뭔가 좀 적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맛있진 않아요. 어, 우리나라 맥주보다 솔직히 맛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했으면 이제 우유도 마셔봐야죠. 우유. 자, 우유 이렇게 닦고. 아, 지금 너무 지금 좀 짜증나는 게 이게 핸드폰 거치대 짐벌이 지금 고장나가지고 지금, 아, 지금 나머지 촬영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우유 마시겠습니다. 아, 호주 우유. 그냥 그러는 뭐 똑같이, 똑같이 우유 맛인데 네, 뭐 그냥 그래요. 맛있습니다. 뭐, 아, 살짝 밍밍하다. 우유 맛이 살짝 밍밍하다. 이건 있다. 이거 확실히 인정. 살짝 밍밍한데 고소한 맛은 그래도 조금 더 세긴 세다. 아, 이 정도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전설의 베지마이트 이거 먹어봐야죠. 일단 그 전설의 잼 베지마이트 이거 깠는데 <laughs> 냄새는 우리 집 개사료 냄새보다 진짜 더 맛없어. 냄새는. 아, 이거 맛없을 것 같은데. 아, 아, 씨. 아, 아, 우와, 잠깐만, 이거. 어.
어, 그래서 결론은 이거는 <laughs> 제 입맛이랑은 전혀 안 맞는 걸로. 어, 너무 맛없어 이거. 이거 팬케이크에 발라 먹어도 이거 별로일 것 같은데 이거 팬케이크 한번 발라 먹어볼까 저거? 팬케이크를 팬케이크에 베지마이트를 발라 먹을 건데 <laughs> 이것도 어, 그냥 이건 맛있어. 근데 다시는 맛보기 싫은 맛이거든요 이거. 진짜로 이거 진짜 맛보기 싫은 맛인데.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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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